안녕하세요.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 오늘은 담백한 채소만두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애호박을 채 썰어줍니다. 채 썬 애호박은 소금을 살짝 뿌려서 잠시만 절여줍니다. 당근은 단단하기 때문에 조금 한 이, 삼 센티미터 길이로 좀 잘라줍니다. 아, 건표고버섯인데요. 이 표고버섯은 물에다가 좀 미지근한 물에 담궈서 한 삼십 분 정도 두었습니다. 그래서 물기를 꼭 짜서 채를 썰어줍니다. 마찬가지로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 고추는 씨를 넣으면 좀 지저분하니까 씨를 빼고 표고처럼 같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면 아무래도 매콤하니까 좀 빼시든지 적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부는 이렇게 칼등으로 으깬 다음에 면보에 꼭 짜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소금에 절여두었던 애호박은 물기를 또 꼭 짜줍니다. 너무 비틀어 짜면 애호박이 상처 날 수 있으니까 꾹 눌러 짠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표고버섯은 조선간장과 들기름으로 살짝 무칩니다. 애호박은 펼쳐서 식혀줍니다. 당근은 소금을 조금만 넣어서 밑간을 해줍니다.
고추도 소금을 살짝만 넣어서 볶아줍니다. 참기름과 통깨를 좀 넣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묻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만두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만두피는 밀가루가 묻은 쪽을 바깥쪽으로 두시면 됩니다. 어, 만두소를 넣으시고 물로 만두피를 적십니다. 만두 빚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요. 저는 오늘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을 넣어가면서 바깥쪽에 있는 거를 이렇게 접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이 팔팔 끓었을 때 만두를 올려놓고 쪄줍니다. 물이 떨어질 수 있으니 면보는 이렇게 씌워서 뚜껑을 덮어줍니다. 저희 테라스에 있는 포도나무 잎을 하나 떼갖고 왔습니다.